중소기업의 우수한 신기술이 반드시 매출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죠. 경기신용보증재단이 기술금융 보증 지원을 강화해 신기술 보유기업들의 성장을 적극 돕기로 했습니다. 고영규 기자입니다.
조립과 실링 등 생산 공정이 바쁘게 돌아갑니다. 친환경 전기버스에 전력 변환 장치를 공급하는 벤처기업입니다. 본사 증축 문제로 자금 압박을 받았지만 신기술을 인정받아 경기신용보증재단에서 오십억 원을 보증지원받았습니다.
어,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기술에 대한 어, 그 보증으로 해서 어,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중소기업의 신기술 개발을 통해 경쟁력 강화를 모색하는 자리. 기업들은 사 차 산업시대 신기술에 대한 제대로 된 가치평가와 지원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사 차 산업과 에이아이 뭐 이런 그 아이씨티 뭐 이런 어, 그 기술적인 접목 사업들이 많이 있는데.
전국 지역신용보증재단 중 유일하게 기술금융보증을 운용하고 있는 경기신보. 신기술을 보유한 중소기업에 대한 기술금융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주조와 금형, 용접 등 뿌리산업의 첨단화를 위해 G클래스 자금을 개발해 강소기업으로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기술금융 지원을 위한 기술평가부를 기존 수원에서 의정부, 안양 등으로 확대하고 성장 잠재력이 높은 중소기업에는 특별자금도 지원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뿌리 산업과 자체 산업과 융합을 시켜서 더 좋은 기업들이 발달할, 발전할 수 있도록.
경기신보는 전체 보증액의 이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는 기술금융 지원을 올해 말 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고영규입니다.